기뻐하며 주 찬양 소리 높여 주를 찬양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여 그의 이름이 복이 도다. 기뻐하며 주를 찬양 오시는 자여 그의 이름이 복이 도다. 찬양 호산나 온 만왕의 왕 호산나 영원히 오 주고 있으라 주의 이름으로 오시니여.
오라 모두 주를 찬양하여라. 다 기쁨과 감사로 찬양하라.
온 성도여 다 함께 찬양하라. 온 땅에 주 영광이 가득하네.
나와서 한 소리로 주를 찬양해.
만민아 주 앞에
기뻐 감사
찬양.
천하 만물 백성들 그 사랑 찬송하도다.
찬양 호산나 온 만왕의 왕 호산나 영원히 오 주고 있으라 주의 이름으로 오시니여.
주의 자녀
다 주께
예, 오늘 또 종려주일 우리 찬양대 참 아름다운 찬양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앙상블 또 아름다운 찬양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오랜만에 또 우리 플룻 또 아름다운 또 음이 같이 더해져서 더 풍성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찬양대 찬양 들으시니까 앙상블 연주 같이 어우러져서 들으니까 어떠세요? 억수로 좋죠. 제가 어제 친한 친구 목사님 대전에서 아주 목회를 잘하고 계신데 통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러더라고요. 야, 나는 너희 교회 딱 부러운 게 있다는 거예요. 그 뭐냐 그랬더니 찬양대하고 앙상블이 엄청 부럽다는 거예요. 그런 교회는 우리 교회보다 훨씬 더 규모 크고 뭐 건물은요 정말 예쁘게 지었거든요. 그런데 좋은 음악가 구하기는 참 어렵더라 그러더라고요. 못 믿는 사람 두 분 있는데 믿어주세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우리가 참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 그런 아름다운 찬양을 우리가 같이 누리고 즐길 수 있는 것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음악하시는 분들 또 여러분들 격려해 주시고 감사의 마음을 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하겠습니다.